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신교수입니다. 오늘도 십이월 첫 거래일인데요. 제 영상 집중하셔서 여러분 투자에 도움되는 전략도 좀 얻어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또 영상 마지막에는 또 특별한 선물, 아, 로또가 될 수 있는 거 하나 준비해 놨으니까 그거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자, 지금의 여러분 에이럭스 주가의 흐름은요, 고점에서부터 한번 쭉 내려왔다가 결국에는 저점을 찍었는데, 그러고 나서 또 중요하죠. 자, 한번 상승했다가 다시 한번 하락했다가 재차 상승하는 흐름으로 이어갔는데, 중요한 잠시 또 조정이 있었다는 거죠. 그러고 나선 다시 한번 오늘은 윗꼬리 달린 양봉으로 전일 대비 한 칠 퍼센트가량 상승으로 마감을 했고요. 특히 한 번씩 오를 때마다 이게 거래량이 꾸준하게 나와주고 있었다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자, 에이럭스 주주님들이 이렇게 주가가 다시 한번 반등하게 된 계기에 대해서 많이들 궁금해 하시는데요. 자, 일단은 삼 거래일 만에 급등했다는 거와 더불어서 이 대통령실에서 이 드론이라는 이 드론 관련주로서 직접 언급을 한 겁니다. 결국에는 우리나라에서 자국 드론을 조달할 수 있겠다라는 거죠. 자, 무슨 얘기냐? 대통령실에서는요, 자, 이번에 드론과 관련된 이 핵심 부품 아주 과도한 해외 의존은 안보에 위협을 줄 수 있다라고 하면서 이 범정부 차원에서의 핵심 인프라, 이 보안 협의회, 이 조달 체계 개선 등을 논의하면서 이 해저 통신 케이블 보안 강화와 함께 육양국 또 국가 보안 시설을 지정하면서 주가를 다시 한번 끌어올리고 있는 겁니다. 사실상 뭐 이 에이럭스 같은 경우에는 미래의 드론 로봇 인재들의 아주 단단한 이 글로벌 팬덤이 이 에이럭스의 해외 비즈니스 확대와 맞물리면서 좀 성공적인 시너지까지 이미 보여주고 있거든요. 그러면서 지금 국내뿐만 아니라 이 북미 시장을 겨냥한 이 라인업 본격적으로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나 지금 이천이십이 년도죠. 제품 출시 후에 이 년 만에 오백만 달러 수출 계약을 체결했고, 홈 시큐리티 등의 사업 확장을 통해서 향후 이천이십구 년도에는요 이천만 달러를 목표로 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럼 지금의 당장의 주가 흐름이라기보다는요, 앞으로의 주가 흐름 가운데 더 크게 치고 올라갈 수 있을지가 정말로 중요한데, 중요한 것보다 올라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이미 여러분 저점에서부터 바닥을 다졌기 때문에 저점을 높여가면서 올라가고 있는 패턴이거든요. 어쨌건 이 종목이 그냥 고점에 몰려있어 하시는 분들이 계실 텐데, 그런 분들을 위해 제가 필요한 자료를 함께 공유해 나갈 겁니다. 일단은 좀 빠르게 이 정보 좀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후로도 더 크게 갈 수 있는 정보니까요. 확실하게 기회 놓치지 마시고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혼자서 기사나 뉴스 같은 거 보지 마시고요. 보다 좀 정확한 자료를 토대로 여러분 투자를 하셔야지만 그동안 여러분 시행착오 최대한 줄일 수가 있는 거예요. 아시겠죠?
어차피 정보는 뭐라고요? 무료입니다. 부담 가실 필요도 없겠고요. 자, 에이럭스 정보는 무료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번으로 문자로 에이럭스의 A라고 남기시면 되면 실시간 좀 빠른 정보와 함께 여러분들 확실하게 흔들리지 않도록 대응 전략을 세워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러분 사실상 이 에이럭스 같은 경우에는 왜 주가가 이렇게 휘파람을 불 수가 있느냐? 이 글로벌 드론 로봇 대회에서 이 파이널이 부-, 크게 부각되다 보니까 주가를 많이 올리기도 했었죠. 여러분 이게 근본적인 원인은 아니라는 거죠. 이번에 이 드론 사업과 관련해서 핵심 부품을 해외에 과도하게 의존하지 않도록 이 조달 체제를 개선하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국가정보원에서 국가안보실 지금 주재로 범정부 핵심 인프라 보안 협의회 하반기 전체 회의를 열고 이 같은 사안을 논의한 겁니다. 왜냐하면 지금 드론 사업 관련한 이 과도한 대외 의존도도 있었고 이 산업과 그리고 안보적 차원에서도 이 우려사항이 있잖아요. 대응 반응 방안이 논의된 거예요. 이제 앞으로 드론 핵심 부품을 해외 공급에 의존할 경우 유사시에 이 수출 통제로 인한 공급망 위기와 함께 뭐 정보 유출 등 보안상 문제점이 발생할 수 있다는 게 이 대통령실의 설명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자, 이런 취약점을 최대한 예방하기 위한 차원에서 이 드론 산업 조달 체계를 개선하는 한편이요, 이 정보 보호 인증 제도, 이 정비 방안 또한 협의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여기에 또 아울러 회의에서는요, 이 석유 가스 발전 시설이 밀집되어 있는 산업단지를 대상으로 하는 이 또 이 드론 공격에 대비한 이 대드론 통합 대응체계 구축 방안도 함께 소개가 됐다는 거죠. 여기에 또 드론 전문 관련주가 크게 시장에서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다는 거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근데 앞으로가 훨씬 더 중요할 텐데 방금 말씀드렸던, 자, 여러분 이거는요, 로봇 대회 관련해서는 향후에 북미 시장을 겨냥한 또 드론 수출 전략도 함께 강화시켜 나가면서 이미 앞서서는 이 년 만에 미국과 또 일본 오백만 달러 이상의 수출 계약을 성사시키기도 했었고요. 네, 이를 통해서 향후 이천이십구 년도에는 연간 이천만 달러 규모의 수출을 전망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에 에이럭스가 경량 드론에서 쌓은 기술력과 또 풍부한 노하우를 기반으로 해서 엔터테인먼트라든지 촬영 보안 등의 다양한 이 카테고리로 이 사업 범위 또한 확대시켜 나갔다는 계획이에요. 음, 그래서 이런 종목일수록 보다 정확한 정보가 필요한 건데, 자, 이제 앞으로 어떤 또 이슈를 안고 주가를 끌어올릴 것인지 굉장히 지금 관심이 모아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정보가 좀 필요하신 분들은 여러분 여기에 만족하지는 마시고요. 다시 한번 차트로 돌아오면 차트의 흐름에서 이런 흐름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오늘 윗꼬리 달하면서 이렇게 칠 퍼센트가량 상승을 했는데 그 다음부터가 중요합니다. 다 다시 한번 차곡차곡 올라갈 수 있을지. 비록 파란불이 켜지더라도 거기에 신경 쓰지 마세요. 추세를 잡고 있잖아요. 우상향 흐름으로요. 그래서 미리미리 문자 주신 분들 제가 일일이 다 피드백 그래서 해드린다는 거고, 앞으로 어떻게 내가 구체적으로 대응할지 그 방법, 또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호재가 나오던 반대로 악재가 나오던 상관없이 제가 동시에 다 공유해 드릴 겁니다. 그래서 정보가 좀 결국 필요한 거고요. 가장 중요한 것보다 여러분 앞에 이런 정보가 놓여 있느냐 놓여 있지 않느냐 이 부분이었는데 확실한 대응 전략이 세워져 있으니까 믿고 따라오시면 되는 거예요. 아시겠죠? 자, 여러분들 직접 확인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이후로 더 크게 갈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자료니까 놓치지 마시고 어차피 무료입니다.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 번호로 문자로 에이럭스의 A라고 남기시게 되면 실시간 빠르게 여러분 대응할 수 있는 대응 전략과 이제 본격적으로 세력들이 여러분 더 흔들 수 있단 말이죠. 이때 세력들에 의해서 물량 뺏기지 않도록 추가적인 피드백까지 받아볼 수 있도록 제가 도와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오늘 정말로 고생하셨습니다. 또 십이월 첫 거래일인 만큼 좀 긴장하셨을 것 같은데 기대하는 마음으로 꾸준하게 성투 이어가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십이월 한 달 여러분 정말 특별한 선물이 될 수 있는 거 하나 준비했으니까 지금 바로 한번 확인해 보세요. 그럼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가 오늘 이천이십사 년도 자 연말에 특별한 선물이 될 수 있는 십이월 크리스마스 선물, 바로 돈방석이죠. 로또 딱 한 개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뭐 저랑 함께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추천 종목 받아가신 분들은 여러분 빠르게 아시겠지만 오늘 변함없이 한 개 가지고 나왔고요. 특히 영상 보시는 분들 손절 없이 자, 수익 낼 수 있습니다. 특히 이런 분들이죠. 현재 내가 마이너스 계좌로 힘들어 하시는 분들 내지는 어떤 종목이건 간에 내가 팔면 그냥 올라간다 하시는 분들, 손절 없이 자, 지속적으로 뭔가 수익을 쌓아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 해당이 되고요. 그래서 최소 원금 내지는 계좌 회복을 바라시는 분들 제 영상 보시면요, 충분히 손절 없이도 수익 낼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이제 십이월 마지막이잖아요. 마지막 기회입니다. 이미 저점 공략 주다 보니까 바닥 찍고 이미 오르기 시작했고요. 상승 재료하고 이슈, 대형 호재가 무려 세 개가 넘어요. 여기에 드론과 에이아이 그리고 바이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대보 경협주와 함께 원전 관련주로 엮여 있습니다. 특히 십이월 달 바닥권 상승 시그널이 포착됐기 때문에 현재 대시세 분출 중에 있다는 거. 자, 여러분 보신 것처럼 이렇게 여러 가지 관련 종목으로서 드론이라든지 또 에이아이, 또 바이오와 대보 경협, 원전까지 묶여 있으니까 여러분 선택과 집중이 굉장히 중요한 테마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특히나 최근에 이 급등하는 이 급등주 차트를 보시게 되면요, 이렇게 세력 매집 구간이 있어요. 매집을 한 이후에 주가를 많이 끌어올리고 있다는 거, 상승 나와줄 때마다요. 그렇죠? 그래서 세력 매집 구간이 이렇게 집중적으로 있고 이 시기를 지나고 나면 뭐한다? 바로 급등한다 라고 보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가장 요즘에 핫한 또 제이의 뭐가 될 수 있다? 태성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자, 보신 것처럼요. 자, 이 종목 마찬가지였죠. 바닥을 다지고 나서부터 점진적으로 올라가는 것 싶더니 한번 탄력받고 우상향으로 올라갔잖아요. 자, 이런 상승 랠리를 이어갖고 있는 패턴과 굉장히 흡사하다라 보시면 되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이렇게 수급이 몰리면서 세력 매집 구간이라 보시면 되는 거고요. 자, 그러다 보니까 이 종목 여러분 지금 유보율이 몇 퍼센트? 삼천 퍼센트입니다. 보통 한 기업이 천 퍼센트 정도만 되더라도 무상증자 한번 했을 때 정말 슈팅이 크게 나오는데 애초에 유보율이 이 정도면 세력들 가만 안 있어요. 이미 세력 매집 완료된 상태에 있고요. 이 말은 뭐다? 충분히 백 퍼센트 이상 상승 슈팅이 나온다는 얘기겠죠. 여러분 굳이 세력들이요 올라가지 않은 종목에 굳이 탑승할 이유가 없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말씀드리는 부분이고요. 더구나 또 품절주에 애초에 주수가 많지 않다 보니까 물량도 거의 없는 상태입니다. 나중에 뭐 기사 떠서 뭐 인수합병 한다고 그땐 늦어요, 여러분. 그래서 중요한 건 뭐다? 아직 아무도 모르고요. 시장도 모릅니다. 제가 개인적인 루트로 여의도에서 가져온 종목이기 때문에 이거 정말 소수로만 알고 있는 정보입니다. 그래서 뒤늦게 아무리 높은 가격에 매수가를 걸어 놓을지라도 들어가지 못하는 경우가 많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여러분을 위해서 미리 가져온 겁니다. 앞으로 이 종목 때문에 주식시장에서 한창 시끄러울 때, 또 이슈가 됐을 때 남들 사고 싶어 할 때 여러분들 여유있게 지켜보시면 될 거예요. 자, 그만큼 자신 있는 종목이다 보니 무조건 추천드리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 다가오는 연말연시 정말 멋진 특별한 선물이 될 수 있는 거니까요. 자, 십이월에 정말 크리스마스를 즐겁게 보내고 싶으신 분들은 고민하지 마세요. 특히 이 종목 드론, 에이아이, 그렇죠? 바이오, 대북 경협, 원전으로 이렇게 엮여 있습니다. 딱 한 종목이니까 놓치지 마시고요. 그래서 많은 분들 저와 함께 이번 기회에 십이월 달 춘교수와 함께하는 텔레그램방 입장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많이 계셔서 제가 매일매일 급등 가능한 종목들을 매일 안내드리고 있고요. 뭐 저한테 수익까지도 꾸준하게 인증샷을 보내주고 계십니다. 아직 제 텔레그램 계정을 추가하지 못하신 분들 계신다면요. 자, 두 글자로 입장이라고 남기시면 되는데, 자, 그 번호가 공일공 사구팔사 일칠일공으로 남기시면 되는 거고요. 자, 이번 달 강력하게 추천 종목을 무료로 공유할 겁니다. 이제 여러분들 중에서 급등 대응 가능하신 분들 텔레그램으로 들어오시면 되는 거고, 그렇죠? 자, 이렇게 입장이라고 보내주시고 난 이후에 링크 받아 가셔서 텔레그램 들어오시면 되는 겁니다. 현재도 지금 많은 분들이 참여하고 계시는데 한 삼백 분 정도 참여하고 계세요. 한, 제가 함께 하실 분 한 오백 분까지 정원을 좀 제한 두고 있는데요.
오백 명 정원 차기 전에 저한테 좀 빠르게 문자로 입장 신청해 주시게 되면요, 텔레그램 링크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워낙 요즘에 여러분 이렇게 시장 변동성이 좀 심하다 보니까 여러분 좀 안정적인 투자 정보가 너무나 중요한 상황입니다. 자, 이런 정보들, 그렇죠? 놓치지 마시고 입장이라고 신청해 주시게 되면 안내해 드릴 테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무엇보다도 여러분들이 이렇게 감사한 마음을 좀 담아서 자, 코콤 같은 종목도 수익 났을 때 수익 났다고 이렇게 고맙다고 인증샷 보내주시거든요. 여러분 충분히 여러분도 수익 감사를 통해서 주인공 될 수 있습니다. 확실한 기회를 만들어 가셨으면 좋겠고요. 자, 이제 끝으로 여러분들 무엇보다도 자, 십이월 마지막 로또가 될 수 있는 거, 자, 네, 보내드릴 테니까요. 자, 공일공 사구팔사 자, 일칠일공으로 자, 두 글자로 로또라고 남기시면 되는 겁니다. 그럼 제가 여러분들 정말 따뜻한 연말연시를 보내실 수 있도록 도와드릴 거고요. 물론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절대로 부담 갖지 마셔도 됩니다. 그럼 여러분 모두 앞으로도 꾸준하게 자, 성투 이어가시고 대박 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